아니 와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. 아, 딱 집 깔, 집 깔려 있는데.
어, 나 세상 참.
Baby, I'm calling for you, and I'm Baby, I'm
높아가지고. 지금 그때 울산 같이 갔던 애들도 지금
Baby, I'm calling for you. They'll be calling me royalty. Baby, I'm calling for you. I know. Baby, I'm calling for you. They'll be calling me royalty. Baby, I'm
아니 얘도 안 나가요. 너무 이거 그래버리니까.
자전거 타는 모습 진짜 오랜만에 본다. 마지막으로 본 게 이 년 전이었나? 네. 세꽁.
길 알아요?
어, 앞, 앞에, 앞에, 앞에. 오케이.
없잖아요.
그, 그, 민, 민트. 아, 호주, 왜? 아, 아, 야, 잠깐만. 이, 이게 맞나? 오, 호준이 잘 나온다. 컷신. 몰라, 나 지성이 따라가고 있는 건데? 나 지성이 따라가고 있어. 아, 에. 근데 여긴 대낮에 더 차가. 저, 저 엘베 오. 에? 어? 갈게요.
이게 지금 누나 돌아오는
이거 부르는 거 같아. 아닌가? 어머, 에반가? 나 그게 싫어가지고. 난 거의 다시.
어, 역시.
지나갈게요. 네? 알로? 갑자기? 아, 알았어. 가서. 지금 그 속도면 충분해요. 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렇게까지 밟을 잘 찍었는데, 이거는. 드론 구성수계! 아, 추억이다. 아, 더블.
더블이 열 시고 따따블이 열두 시.
따따블로, 따따블로. 마포대교는 무너졌나? 어, 그리고 우리 마포대교 가고 있네. 픽셔. 자이언트 픽셔. 아, 나 저런 거 존나 싫어해. 에바야? 같이 가자. 아, 창선이.
나 포기는 안 하고.
나도 업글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. 아, 씨. 오케이. 내가 대단하다고?
해야겠다.
업글이.